우리는 종종 응답받지 못한 기도에 실망하고 낙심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내 기도에 관심이 없으신 것 같은 생각이 들지 않나요? 하지만 우리는 먼저 왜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지, 성령 안의 기도가 왜 능력이 있는지 정확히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령의 강림이 기도의 세계에 새로운 시대를 여는 것이었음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성령 하나님, 그분이 누구시며 그분의 사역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오늘은 앤드류 머레이 목사님의 설교를 통하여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이 무엇인지 단계별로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려 합니다. 그 날에는 너희가 내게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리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내 이름으로 다 주시리라. 지금까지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그 날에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 말하지 아니하노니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니라. 요한복음 16장 23절에서 26절 말씀. 성령 안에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자신을 지키십시오. 요한이 어린 아이들, 젊은이, 그리고 아버지들에게 한 말씀은 그리스도인의 삶에 종종 세 가지 중요한 단계가 있음을 시사합니다. 첫째는 용서의 확신과 기쁨을 누리는 갓난아이의 단계입니다. 둘째는 지식과 힘의 성장과 투쟁의 과도기입니다. 젊은이들은 강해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 안에서 역사하여 악한 자를 이깁니다. 마지막으로 성숙의 마지막 단계가 있습니다. 영원하신 분을 알고 그분과 깊은 단계로 들어간 아버지들의 단계입니다. 기도에 대한 그리스도의 가르침에는 기도 생활에 세 단계가 있는 것처럼 보이며 이는 어느 정도 유사합니다. 산상수훈에서 우리는 첫 단계를 봅니다. 그분의 가르침은 모두 한 단어, 아버지로 요약됩니다. 아버지께 기도하라. 아버지는 보고, 듣고, 알고 상을 주실 것입니다. 세상 어떤 아버지보다 얼마나 더 인자하신 분이신지 오직 어린아이처럼 그분을 신뢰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 후 갈등과 정복의 전환 단계와 같은 것이 다음과 같은 말씀으로 이어집니다. 이런 일은 금식과 기도 외에는 나갈 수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습니까? 그리고 작별 인사에서 우리는 더 높은 단계를 보게 됩니다. 아이들은 어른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들은 주님의 친구들이 되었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비밀이 없으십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내가 아버지께 들은 모든 것을 너희에게 알게 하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자주 반복되는 너희가 원하는 대로 그들에게 왕국의 열쇠를 넘겨주십니다. 이제 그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능력이 증명될 때가 왔습니다. 이 마지막 단계와 우리 구세주의 이전 준비 단계 사이의 대조는 우리가 묵상해야 할 말씀에서 가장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지금까지 너희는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그 날에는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다. 우리는 그 날에 무엇을 의미하는지 압니다. 그 날은 성령이 부어지는 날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행하신 위대한 일, 부활과 승천에서 나타날 강력한 능력과 완전한 승리는 전에 없던 하나님의 영광이 하늘에서 내려와 사람들 안에 거하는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영광스럽게 되신 예수님의 영이 오셔서 제자들의 생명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놀라운 성령의 분배의 표징 중 하나는 전에 알려지지 않았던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는 기도에서 능력이 되어 무엇이든지 구하고 얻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성령이 내주하심의 실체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성령의 강림이 기도의 세계에 새로운 시대를 여는 것이었음을 이해하려면 그분이 누구시며 그분의 사역이 무엇이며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때까지 그분이 주어지지 않으셨다는 것의 의미가 무엇인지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영 안에 계십니다. 그분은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들은 영 안에서 아버지에게서 나셨습니다. 성령의 교제 안에서 아버지와 아들은 하나입니다. 아들에게 영원토록 끊임없이 주는 것은 아버지의 특권이고 영원히 구하고 받는 것은 아들의 권리이자 축복입니다. 이 생명과 사랑의 교제는 오직 성령을 통해 유지됩니다. 영원부터 그러했습니다. 특히 중보자이신 아들이 항상 기도하기 위해 살아계신 지금 더욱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시작한 위대한 사역, 곧 하나님과 사람을 자신의 몸으로 화해시키는 일을 하늘에서 이어가고 계십니다. 이를 성취하기 위해 그분은 하나님의 의와 우리의 죄 사이의 갈등을 자신의 인격 안에 받아들이셨습니다. 십자가에서 그분은 자신의 몸 안에서 이 갈등을 단번에 끝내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하늘로 올라가셔서 그곳에서 당신 몸의 각 지체 안에서 구원을 이루시고 당신이 얻은 승리를 나타내셨습니다. 바로 이것을 위해 그분은 항상 기도하시며 살아계시며 돌아오고 계십니다. 끊임없는 중보를 통해 그분은 구속받은 자들의 끊임없는 기도와 살아있는 교제를 나눕니다. 아니, 오히려 그분의 끊임없는 중보가 그들의 기도 속에 나타나 그들에게 전에 없던 능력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성령을 통해 이를 행하십니다. 예수님께서 흘리신 보혈과 그분의 중보 속에 성령 하나님의 사역은 행해집니다.